형님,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?
상훈아, 여기가 바로 중고차 시작할 때 8년 전에 내가 살았던 건물이거든.
이런 데는 뭐 얼마예요?
보증금 30에 월세 30, 그 정도 준 것 같아. 내가 이 중고차 유튜버 중에 대표적인 카푸어 대명사다 얘가. 8년 전에도 돈은 쥐뿔도 없으면서 풀 할부를 해가지고 차를 끌고 다녔었단 말이야. 그때 당시에도 이 원룸촌에 되게 수입차들이 많았었는데 8년이 지난 지금 2024년에는 수입차들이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해 보려고. 자, 여기 보면 바로 이 수입차가 발견이 됐거든. 벤츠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. 이 차는 연식이 굉장히 신형이잖아. 이 차는 사실 이 좀 카푸어가 아닐 확률이 높다.
왜요? 월세가 막 30만 원인데 이 클래스를 어떻게 타는 거예요?
상훈아, 이 모든 건물에는 주인이 있다. 얘가 주인이. 이런 차들은 주인 세대가 탈 확률이 굉장히 높지. 뿔 올라온 거 보니까 한 익스클루시브 모델인데 한 7천에서 8천 정도 하단 말이야. 이 클래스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 트림 차량이야. 중고차로도 거의 뭐 시세가 5천만 원대에 육박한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차들은 카푸어의 영역이 아니다. 아니면 진짜 영혼을 때려박은 카푸어거나. 근데 이 차는 지금 내가 생각하기에 카푸어의 형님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는, 카푸어의 형님이 5천만 원씩 쓰면서 과연 이 차를 샀을까?
그럼 형이었으면 옛날에 5천만 원으로 차를 샀다 뭐 샀어요?
내였으면 당연히 뭐 마세라티 이런 걸로 갔겠지. 연식이 좀 잘라도. 아, 근데 이 생각보다 수입차가 많이 없긴 한데 여기 테슬라가 또 바로 한 대가 지금 발견이 됐거든. 이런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다.
아니 형님, 요거 유지비가 저렴하니까 뭐 인생 베팅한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이 충전기 봐봐라. 보통 이 다세대 주택에는 전기차 충전소가 구비가 잘 되어 있지 않단 말이야. 근데 굳이 이제 세입자가 들어와가지고 이 충전기를 설치하면서까지 테슬라를 샀다? 나는 이거는 카푸어 형님이 아니라고 본다. 그리고 이 다세대 주택에도 자리라는 게 있단 말이야. 보면은 막 밑에 이 지정 주차가 있는데 제일 편한 자리잖아. 제일 넓고 주차하기 편한 자리. 이 다 이 주인 자리란 말이야. 상훈아, 근데 이거 우리 한 10분 정도 걸었잖아. 생각보다 수입차가 없어. 원래 이 동네가 이 중고차 딜러들이 굉장히 많이 사는 동네란 말이야. 그래서 카푸어 형님들이 굉장히 많았거든. 근데 너무 없어. 자, 오늘은 이 중고차 딜러 형님들이 전부 다 출근을 한 것 같단 말이야. 여기서 이제 더 찍긴 좀 힘들 것 같고 다시 이제 회사로 돌아와가지고 카푸어 형님들이 많이 타는 차의 특징을 한번 알려줘 볼게. 가자. 자, 이제 일터로 돌아왔는데요. 저희가 이제 주차를 하자마자 사실 이 차 한 대가 보입니다. 이 5 시리즈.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차를 굉장히 오래 탔거든요. 굉장히 명차죠. 앞에 보시면은 이 차 10년이 지난 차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외형이 진짜 못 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, 사실. 근데 내 이 차인 경우 카푸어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. 이거 보세요. 눈도 살짝 울고 있고 범퍼가 지금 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.
아파서 약간 울었네.
<laughs> 잠깐 울었어. 한 대 맞았나봐 지금. 울고 있는 거 보이지? 어제 오늘 사고가 난 거 아닌 것 같아. 사고가 난 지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지나 보이거든? 근데 이런 거를 수리를 안 하고 있다? 카푸어 형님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차지 이게. 이 5 시리즈가 요즘은 1,000만 원도 안 하는 차들이 많단 말이야. 요즘 조금 카푸어 형님들이 많이 건드리는 차는 똑같은 5 시리즈. 아, 상훈아, 솔직히 이 차 얼마짜리 같노?
나는 알지 형님.
근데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5 시리즈 신형이다? 굉장히 비싼 차처럼 보인단 말이야. 이 차가 지금 중고로 조금 옵션이 빠지고 키로수가 조금 있는 경우에는 지금 2천만 원대까지 내려왔어 진짜로. 카푸어 형님들이 뭐 월 50만 원 정도에 가장 많이 건드리는 차종 중 하나다.
나같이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카푸어 형님들 같은 경우는 5 시리즈, 뭐 E클래스 이런 거를 주력으로 많이 삼으시는데 좀 덩치도 크고 네 형님 이렇게 하시는 그런 카푸어 형님들이 건드리는 차종 벤츠 S클래스.
S클래스요?
S클래스.
근데 S클래스는 비싸잖아.
S클래스 당연히 비싸지.
1억 넘는 거 아니에요?
당연히 신차가는 1억이 넘지만 중고 3천만 원대까지 떨어졌단 말이야.
3천만 원이야? 이건 몇 년씩인 거예요?
이 모델 같은 경우는 14년도에서 17년도까지 출시가 됐지.
아, 10년 됐구나.
이 차량 지금 모델이 W222 모델인데 라이트가 두 줄이란 말이야. 그게 둘둘둘 모델 중에 전기형이고 후기형은 18년식부터 나오거든. 그 후기형 같은 경우에는 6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전기형 같은 경우는 감가가 굉장히 많이 돼서 3천만 원대도 찾을 수가 있다. 근데 남들이 보기에는 좀 그럴싸하잖아. 이 차량도 큰 형님들께서 많이 건드리는 차종 중 하나다.
형님, 이게 피아트 이거 수입차잖아요.
이거 수입차지.
요런 거 타도 카푸어입니까?
야, 이런 거는 내가 아는 사람 차란 말이야. 이거는 내가 말을 아낄게.
와, 형님, 근데 나는 진짜 이런 거 보면 나도 지금 그냥 카푸어 하고 싶다 진짜로.
야, 이 새끼야, <laughs> 이 카푸어가 어떻게 타노 임마 이거를.
아니, 전액 할부해서 타면 되지 뭐.
이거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전액 할부로 이런 걸 내주질 않아. 캐피탈에서 전액 할부 서류 넣었잖아. 우리는 인간으로 안 봐, 이런 거는.
아니, 왜 얼만데요 도대체?
중고가가 한 2억 5천 이상.
2억 5천?
2억 5천. 내가 뭐 준재벌급 이상 되지 않으면은 할부 승인을 안 내줘.
아니, 2억 5천을 주고 중고차를 사는 사람이 있어요?
이 차가 뭐 중고란 2억 5천 3억 하지만은 이 차가 신차가가 3억 8천 정도 한단 말이야. 감가가 됐잖아. 그러니까 사가시는 분들이 있기야 있어. 근데 상훈아, 니는 일단 못 산다. 꿈 깨라. 꿈 깨고 빨리 다른 차 보러 가자. 니가 살 수 있는 차 바로 이거다. 제네시스.
오, 예쁜데 제네시스 비싸잖아. 이런 건 얼마쯤 하는데요?
한 2천만 원 정도는 뭐 충분히 살 수 있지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외관 body kit만 지금 튜닝을 해놨어. 이런 차 같은 경우도 일반 제네시스를 사가지고 body kit만 스포츠 모델로 튜닝을 해놓는 경우가 많다. 제네시스 스포츠 모델 같은 제네시스 모델인데 지금 이 차량 휠을 보면은 일반 제네시스 휠이란 말이야. 원래 스포츠 모델이 신차가가 굉장히 높단 말이야. 이런 차 같은 경우도 카푸어 형님들이 많이 찾는다. 자, 이 차량이 지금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카푸어이기보다는 앞으로 이제 카푸어 형님이 될 가능성이 많은 형님들이 타시는 차종 중에 하나다. 왜냐하면 이 차 수입차 예쁘잖아. 이 금액도 감가가 많이 돼서 저렴하단 말이야. 자, 이렇게 예쁜 차를 타다가 이 다음 차를 사야 되는데 국산차로 다운그레이드를 못한단 말이야. 더 예쁘고 더 좋은 차를 찾다 보니까 투아렉이든 X5든 조금 높은 등급으로 갈 확률이 높은 차란 말이지. 자, 오늘은 카푸어 형님들이 많이 타는 차 중의 특징을 한번 알아봤는데 내 생각에는 사실 벤틀리 타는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 상황에 맞게 돈을 좀 모으면서 지금에 만족하면서 차를 타다 보면은 진짜 언젠가 좋은 차 한번 타지 않겠습니까? 뭐 이런 포르쉐 같은 차도. 예?
좀 비켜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